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어, 왼쪽에 보시는 도면 아마 보이실 텐데요. 요거 우리 한번 제도해 보도록 하죠. 음, 바탕이 좀 검정색이긴 한데 숫자는 아마 잘 보일 겁니다. 이 도면은 어, 그 이게 어디서부터 그려야 될지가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이게 좀 잘 찾아가 보면 어디에서 그리든 다 이 치수를 따라서 그릴 수 있을 것 같고, 치수가 좀 안 보이는 부분들도 좀 있긴 하거든요. 그거는 조금 우리가 생각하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아셨죠? 그런 것들 감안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어, 우선은 여기를 중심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됐죠? 치수가 밑에 하나 잘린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그려보죠. 어, 큰 그림은 아닐 것 같아서 그냥 안에서 그리겠습니다. X라인 이용해서요. 수직 수평선 그릴 거고, 여기 중심을 우리 여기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고, 원 사이즈는 십사 파이, 이십팔 파이다, 그죠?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십사 파이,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이십팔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밑바닥이고, 이런 필렛들은 지금 당장 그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필렛은 선과 선 사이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느 반대편 쪽에 건너편이 하나 더 그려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를 그리려면 위쪽이 먼저 그려져야 되니까 중심 기준에 사십육, 위쪽으로는 오십육에 여기 센터가 있네요. 그러면 offset으로 사십육이라고 주고 보내고, offset으로 오십육이라고 주고 밑에서 위로 보냅니다. 여기에 원이 얼마가 있냐면 십칠 파이, 삼십오 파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십칠 파이, C 엔터, 센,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삼십오 파이 됐고요. 자, X라인 이용해가지고 여기 수평선을 두 개 긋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이만큼 이렇게 열린 부분이다, 그죠? 트림으로 경계 잡고 지우고 지우고 원 경계 잡고 이렇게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 원과 원 사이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 그러면 이 사이에는 필렛을 줄 수 있겠죠? 알 사십구인가요? F 엔터, R 엔터 사십구라고 하고 얘를 주고 나면 아마 선이 위쪽은 잘릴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거를 연장 이용해서 이엑스 엔터 선택하고 엔터 보내주면 또 이렇게 다 갑니다. 그죠? 사실은 얘를 트리밍 하기 전에 이 필렛을 먼저 주는 게 더 맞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선이 이렇게 잘리진 않았을 거예요. 뭐 그런 것들 이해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는 이 오른쪽 치수를 가야 되는데, 여기 치수는 밑에 부분이 좀 잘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어, 잠깐 한번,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어디서 힌트를 찾을 수 있을까? 찾을 수 있는 게, 아, 이 옆인, 아, 이 거리는 나오는데, 그죠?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또 알 수가 없네요. 음, 얘는 이 치수가 좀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좀 임의대로 잡겠습니다. 제가 임의로 잡겠습니다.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임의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사십이고 이게 삼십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절반을 하게 되면 십육일 텐데 이 밀리미터가 이쪽에 더 있, 한 여기가 한 이 밀리미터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낌에. 그래서 여기는 십육이 아니라 여기는 십팔로 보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사십이에 십팔을 더하면 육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십이라고 제가 임의로 했습니다. 어, 요거, 요거 지금 요거 물어보신 분께서, 구독자분께서는 그거 감안하셔서 그리시면 됩니다. 네, 됐죠? offset으로 육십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보내고 offset으로 삼십구라고 주고 바닥에서 다시 위로 올리겠습니다. 결국 여기 교차점에는 여기 이십사 파이, 이십팔 파이가 있어요. 최초에 그렸던 얘가 여기 또 있다는 거죠. 요거 복사하셔서 센터 찍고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좀 더 수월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여기 사 분점에서 수평선이 하나 들어가고 알 팔이 들어가요. X라인 이용해서 선 하나 넣어주고요. F 엔터, R 엔터 팔이라고 주고 얘하고 얘 잡아주면 얘는 이렇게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트림 기능 이용해서 요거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바닥 부분은 어느 정도 형태가, 네, 그렇죠. 어렵지 않죠? 잡히죠? 네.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어, 치수, 아니, 그렇게 잡고요. 음, 위쪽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 안쪽은 이따가 완성하고, 위쪽을 잡으면 이 위쪽에 선이 하나 이렇게 쭉 가고요. 그 다음에 사십구 밀리미터 여기 offset된 부분을 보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어떤 R이 시작하고 원도 있다, 그죠? 어, 그거 생각 좀 해야 됩니다. 여기 알 십사라고 하는 부분은 잘 보시면 여기 시작하고 요 부분이거든요. 아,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넘어가는 알 십사니까 요 라인에서부터 요까지도 십사라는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십사, 여기도 십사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는 offset으로, 아, 일단 X라인으로요. 수평선 하나 주시고 얘를, 어, 얘를 여기, 아, 얘가 아니군요. 여기에 십사 밀리미터, 아니, 사십구 밀리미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요건 좀 불편하니까 일단 이거 지워놓고요. offset 이용해서 사십구 밀리미터를 왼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요 선은 요렇게 가, 라인이 가고요. 여기를 필렛을 주는 게 아니라 요 건너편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얘 기준, 여기 위치는 어디냐면 우린 여기라고 봐야 돼요. 사십구 밀리미터를 offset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으로는 얼마입니까? 십사 밀리미터인 거죠. 알 십사니까. 이해되셨어요? 자, 선이 헷갈리니까 얘도 좀 지워놓고 쳐다보겠습니다. offset으로 십사라고 주고 얘를 내리도록 하죠. C 엔터로 센터 찍고 그냥 원을 하나 그려주죠. 이거는 알 십사인 거예요. 이거 이해됐죠? 음. 이 부분이 좀 헷갈렸을 것 같네요. 이걸 어떻게 그리면 좋을지. 근데 얘는 이렇게 좀 제가 그냥 유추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실 이것도 치수를, 어, 치수를 그닥 제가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어, 좀 마음에 들진 않는 치수 넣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아무튼요. D 엔터, 같은 센터에 D 엔터 십사 파이 하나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X라인으로 여기서 수평선 하나 긋고, 결국은 요렇게 R이 차고 요렇게 R이 넘어가는 부분이니까 여기에는 필렛을 얼마? 예, 십일 주시면 되겠네요.
F Enter, R Enter 십일이라고 주고, F Enter, R Enter 십일이라고 주고 얘를 요렇게 잡아주면 형태가 잡히고요. 트림으로 얘하고 요거 사이를 요렇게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 트림으로 요거 지우면 될 것 같고, 또 트림으로 얘 경계로 요거 지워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흔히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여기는 그래도 선을 이렇게 살려놓거든요. 근데 여기는 은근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좀 치우는 사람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선이 정리가 됐잖아요. 여기가 선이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죠? 근데 여기도 선이 분명히 살아있긴 한데 의뢰 그냥, 그냥 이 선도 그냥 같이 잘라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좀 주의하십시오. 여기는 자르면 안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해 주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껍데기 부분은 어, 얼추 완성된 것 같습니다. 됐죠? 요 중심선상에 얘가 있네요. 그러면 사십이 거리는 offset으로, 아, 하기 전에 요 선을 또 정리해 주도록 하죠. 그래야 또 밑에가 잘 보일 거니까 offset으로 어, 사십이라는 숫자를 주고 얘를 보내고요. 여기 교차된 지점에 알 육이 있습니다. 엔터, 센터 찍고 그냥 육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얘도 보면 이만큼 삼십이 갔다가 바닥에서 사십오다, 그죠? offset으로 삼십이라는 숫자를 먼저 주고, 그 다음 offset으로 음, 여기 있는 이 선이 사십오 밀리미터 올라가는 부분 교차점에 어, 알 십일이 있는 거네요. offset으로 사십오라고 주고 바닥에서 위로. 결국은 여기 교차점에 뭐가 있는 겁니까? C 엔터, 센터 찍고 그냥 십일 주셔야지 되고요. 됐죠? 자, 이렇게 알 삼십육은 어, TTR로 이렇게 연결돼야 되고요. 얘는 필렛으로 줄 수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필렛은 오목한 거고요. TTR로 그려내야 되는 건 맞아요. 다 볼록한 것들이에요. 좀 주의하십시오. 자, F 엔터, R 엔터, 이십, 아, 숫자가 안 보이네요. 그냥 이십, 이십 하겠습니다. F 엔터, R 엔터, 이십이라고 주고, 예, 예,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C 엔터, T 엔터, 멀찌감치 하나 잡고 또 멀찌감치 하나 잡아주고 삼십육이라고 주고, 트림으로 얘하고 얘 사이 경계주고 엔터, 얘 끊어내고, 됐죠? 트림으로 얘하고 트림으로 얘하고 얘 사이 잡아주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이해되셨죠? 그림은 사실 다 끝났고요. 중심선들 정리해가면서 치수 줘가면서 어, 선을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트림으로, 어, 어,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요거 지워줘야 될 것 같고, 또 됐죠? 자, 중심선이 헷갈리죠? 자, 어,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erase 지우고요. 요쪽부터 완성해 가는 거예요. 브레이크로 끊고 여기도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로 끊어주고 끊어주면 되겠죠. 이 그림을 그리면서 어, 구독자분께서도 좀 느끼는 바가 있겠지만 이, 이런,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그림에서는 뭐부터 그리는 게 맞습니까? 기준을 먼저 잡아야 돼요. 첫 번째 기준을 먼저 내가 어디서부터 그리겠다고 하는 기준을 좀 정확해야 돼요. 여기서 그려도 상관없을 것 같고 여기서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가령 여기서부터 선을 그리겠다, 또 여기서부터 선을 뭔가 그리겠다라고 하면 아, 조금 이거를 그림을 그리기가 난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은, 저는 기준 어떻게 잡냐 하면 어떤 기준이 되는 위치를 자세히 좀 쳐다보면 거기에 치수들이 좀 많이 모여 있어요. 지금 여기 이런 부분들은 치수들이 좀 많이 모여 있죠. 제 말 혹시 이해되시나요? 치수가 많이 모여 있고 치수가 거기에서부터 뻗어나가 있는 부분이면 그 부분이 바로 중심이 되는 겁니다. 그거 기준으로 그림을 그려나가게 되면, 그죠? 어, 힘들지 않을 겁니다. 제 경험상에서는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어, 대충 이런 큰 원들 있잖아요. 이런 원들이 그려져야 나머지 이런 선이든 필렛이든 티티알이든 이 애들이 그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티알이나 필렛이나 이 선이 먼저 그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큼지막한 것들 먼저 그려내고 선을 이어가시면 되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의 스타일일 텐데 어, 어떤 사람은 그냥 뭐 반시계로 돌아가면서 그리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시, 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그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반시계로 그리는 사람도 있고 막 다양한데, 어, 저는 보통 그림을 그릴 때 껍데기부터 먼저 그려요. 바깥쪽 아웃라인 먼저 그리고 안쪽을 파고드는 스타일. 이건 분명히 뭐 이게 원칙은 아니지만 어, 저는 스타일이 그렇다는 거예요. 밖에서부터 그림을 그려 들어가요. 왜냐하면 밖에서부터 그림을 그려 들어가게 되면 최소한 이게 내가 지금 그리고자 하는 이 도면 사이즈 안에 얘가 들어가는 충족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먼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안에서부터 먼저 그림을 그려서 확장해 나가면 내가 그리는 이 확장이 이 도면 양식을 벗어나는 경우도 종종 생깁니다. 이해되셨죠? 아, 근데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도면 양식을 키우거나 줄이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다만 번거롭다는 거죠. 예, 이런 노하우들은 좀 그림을 그려보면 어떤 기준에 그리고 어떤 스타일이 생기고 어떤 철학이 생길 거예요. 캐드를 할 때 뭔가 철학이 필요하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어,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알아, 좀 배워가셨으면 하는 게 이런 거잖아요. 어떻게 기준 잡는지, 어떻게 쉽게 그리는지, 어떤 명령어를 썼는지. 사실 이런 그림을 그릴 때 명령어 사실 많이 쓴 건 없습니다. 그쵸? 예, 아무튼, 아무튼요. 말이 길었습니다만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브레이커로 얘도 중심이니까 끊어주고, 얘도 좀 끊어주고, 얘도, 어, 얘도 조금 끊어내고, 지우고, eraser 지우고, eraser 지우고요. 여기도 중심 좀 끊어내고, 이래, 그 다음에 여기도 중심 끊어내고, eraser. 요거는 같은 라인이니까 이렇게 지워야겠죠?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워내고, eraser, eraser. 자, 브레이크로 여기도 끊어내고, 여기도 끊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이 없고, 또 브레이크로 여기도 중심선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선 정리하시면 되겠죠. 좀 더 길어 보이네요. 어, 무엇보다도 좀 밸런스의 문제예요. 그죠? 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밑에 부분도 좀 기니까 이렇게, 아, 이건 너무 좀 짧고요.
중심선을 이렇게 남기는, 요렇게 남기는 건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남기시면 돼요. 네. 그 모형선에서부터요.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될 것 같고, 중심선이어야 하는 부분들은 다 선택하셔서 레이어에서 중심선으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잡고 상단에 도면층 들어가셔서 레이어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중심선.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하고요. 자, 치수 주기 전에, 어, 선을 한번 보십시오. 검토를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검토를 선 따라가서 이상이 없고, 여기 트리밍 된 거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R 잡힌 부분 보셔야 되고 이상 없고, 여기도, 그 다음에 안쪽에도. 네, 됐죠. 치수는 여기 있는 것도 참고하지만 한번 줘보도록 하죠. 음, 디디아이 엔터 치시고, 사실 근데 얘들은 사이즈가 같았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얘들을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이 다시 십팔 파이, 이 다시 팔 파이라고 주면, 아, 물론 치수 한쪽을 안 주면 되긴 하겠는데, 이렇게 원들이 많을 경우에 있잖아요. 물론 사이즈가 조금은 다양하긴 한데 얘도 십사 파이네요. 어, 이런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요, 지금처럼 이렇게 치수를 좀 조금 이렇게 좀 산만하죠. 어, 그럼에도 치수를 이렇게 좀 이렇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로 몰아주지 말고, 왜냐하면 이게 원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어딘가에 몰아가지고 치수를 줘버리면 어떤 건 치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도면을 이걸 보고 뭔가 작업을 하려는, 이 도면은 한편으로 보니까 이것 좀 레이저로 뭔가 따내야 되는 어떤 형태의 도면 같긴 한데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치수 여기 있는 것처럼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디디아이 엔터 치고 여기 지름, 여기도 지름 주고요. 여기도 지름을 주고 여기도 지름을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렇게 빼겠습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지름 주고요. 어, 여기도 지름으로 표현되어 있다, 그죠? 근데 이거는 반경으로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반경으로 주고, 어, 여기도 백팔십 도가 넘어가는 원이기 때문에 여기는 반경보다는 지름이 나을 것 같습니다. 보통 백팔십 도가 좀 애매한데 백팔십 도 이상에서는 지름 주시면 될 것 같고, 파이 기호, 백팔십 도 이하에서는 R 기호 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얘는 좀 애매하죠. 백팔십 딱 맞으니까. 얘는 지름 혹은 반지름 줘도 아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도면상에서는 십칠 파이지만 디디아이 엔터 치시고 요거는 지름 형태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요거 반경으로, 아, 얘는 팔십 도가 넘죠? 디디아이 주고 지름을 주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요건 안쪽에 넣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얘도 안쪽에다가 지름 표시해 주죠. 네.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반경, 여기도 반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이상 없고, 어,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여기 반경, 여기도 여기 반경, 여기도 여기 반경 주시면 어, 될 것 같네요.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생각보다 반경이 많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도면이 사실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보고 그리는 거는 어느 정도 그리겠지만 치수를 줄 때 결국은 내가 이 치수를 주고 이 도면으로 상대방을 설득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업, 이 도면 가지고 다른 작업을 하시든 이 도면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하시는, 하시든 간에 어쨌든 이 도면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보게 될 때는 분명히 도면에 이 도면을 그린 사람의 어떤 생각이 다 들어있어야 되는 거고 치수가 정확하게 위치를 지정하거나 위치를 표시해 줘야 됩니다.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값은 되게 중요하겠다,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값도 중요하겠다, 그죠? 왜냐하면 이 높이값을 알아야 이 센터를 잡을 거니까, 이거 중심에. 그렇습니다. 아, 여기도 반경 빼먹을 뻔했네요. 이게 원, 이, 이 도면이 그래서 좀 쉬운 도면이 아니에요. 반경이 너무 많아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도 하나 좀 필요할 것 같고, 근데 요거는 좀 안쪽으로 넣는 게 나을 것 같다, 그죠? 왜냐하면 치수가 네, 좀 더 나을 것 같고, 됐고요. 디엘 엔터 치시고, 요 사이의 거리값도 좀 하나는 필요할 것 같고요. 요 사이의 거리값도 하나는 필요할 것 같네요. 됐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또 선이 겹치죠? 이걸 또 빼자니 또 애매하고요. 음, 제 생각에는 요걸 좀 빼고요. 일단 지우고 얘 위치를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이쪽. 네, 같은 위치에 오게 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요거는 아, 몰아 넣도록 하죠. 얘는 이런 경우 있죠. 이렇게 도면이 지금 사실 여기도 제가 특별히 말은 안 했죠. 예, 이건 좀 이따가 하긴 할 건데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분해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무브로 얘를 되도록이면 바짝 붙이세요. 음, 그래놓고 브레이크로 뒤에 이렇게 끊어주는 방법도 좋아요. 얘 마찬가지 지금 어떻게든 이쁘게 안 나올 거예요. 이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넣는 건 여기 선이 또 보기가 싫어요. 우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대충 그리신 다음에 분해를 해버리고요. 얘를 바짝 붙여버리십시오. 이쪽으로. 어, 되도록이면 바짝 붙여버리는 거예요. 그래놓고 브레이크로 뒤에 선, 어, 치선 끓여 치우셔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디엘 엔터 치시고 여기 센터고 요거는 지금 임의로 주셨죠? 아까 육십 밀리미터인가요? 이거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높이도 필요하겠다, 그죠? 이것도 치수는 이렇게 돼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됐고, 자, 그 다음 디엘 엔터 치시고 얘하고 요거 사이의 거리가 사십구 밀리미터였죠? 요거 집어넣어야 되겠죠. 음, 컨트롤 S로 저장하고. 분명히 이 도면 이게 그릴 때 되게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조금, 그죠? 그래서 이거는 치수 줄 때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는 도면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치수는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요거하고 비교하면서 도면 보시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그림상으로는 이상 없는 거 확인됐고 치수도 얼추 다 들어간 거 확인했으니까 얘만 좀 키운 다음에 저는 이렇게 볼 거예요. 지금 이 치수 사십구 도 사실은 여기에 치수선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별로 보기 안 좋죠. 아까 어떻게 했죠? 선택해서 분해해 버리시고 사십구를 안쪽에 바짝 붙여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그립니다. 요거 그래프 찍으십시오. 물론 얘를 분해하고 나면 따로 놀아요. 이런 단점은 있어요. 근데 요거는 감안하시면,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도면상에서 내가 여기서부터 그림을 시작했죠. 그러면 치수 검도를 하고 이제 마칠 건데 요거를 검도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십사 파이, 이십팔 파이 요거 기준에 아까 요거 그렸을 때 사십육에 오십육 올라가서 이거 반 원호 원 그렸고 여기는 그냥 선으로 따서 트리밍 해버린 거고, 자, 오른쪽 넘어, 아, 그 다음에 필렛을 연결했죠. 사십구 알로. 그 다음에 오른쪽은 어, 육십에 높이는 삼십구였어요. 요거 원 두 개 그렸고 사이즈 수평선 그어서 알 팔을 줬고요. 위쪽도 수평선 일단은 그었고 여기도 수평선 일단은 그었고 요 수직선 중심 기준으로 왼쪽으로 밀어했습니다. 사십구 밀리미터. 오, 그 밀어가 아니라 offset했죠. 사십구 밀리미터. 그리고 알 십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심까지도 사십, 아, 십사로 봤기 때문에 offset을 한 중심에서 원을 그렸고 또 원을 두 개 그렸어요. 십사 파이. 그 다음에 여기 원하고 여기 수평선 사이에 필렛 알 십이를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는 이렇게 모양 생긴 거, 이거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모양, 이 모양은 어, 같은 여기 중심이니까, 아, 요거는 조인으로 붙이도록 하죠. 같은 중심이니까요. 예, 이건 조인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J 엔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십육 밀리미터 떨어져서 R 파이 십이를 그렸고, 여기 중심에서도 삼십이 갖고 바닥에서 사십오, 중심에서 십, 아, 이십이 파이 그렸고, TTR로 삼십육 그렸고, 필렛으로 이십 줬습니다. 그러면 다 그림을 다 그릴 수 있네요. 그죠? 요것도 숫자가 여기 있는 게 좀 보기 싫으니까 이쪽으로 잠깐 당겨 놓으면 되겠죠. 예, 되셨습니까? 자, 도면상에선 어, 위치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금만 왼쪽으로 가고, 아이고, 조금만 왼쪽 갔더니 십사, 사십이 파이가 이상해버려, 이상해져 버렸네요. 요런 경우 개의치 마시고 요거 다시 바짝 올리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약간 버그 같습니다. 어, 신경 쓰지 말고 이동할 때 뭐 요런 경우 생길 수도 있으니까 개의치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살짝 잡고 살짝만 밑으로 내릴까요? 네, 됐죠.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어, 도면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되셨죠? 예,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는 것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인데요. 어, 왼쪽에 보시는 도면, 아이고, 왼쪽에 보시는 도면에서는 치수 없는 부분은 제가 임의로 생성했고요. 사실 복잡해 보인 듯 하면서도 기준만 잘 보면 좀 그릴 수 있는 도면이고, 그죠? 어, 그거 좀 감안하셔서 이제 그리면 되고, 이거 설명하면서 이제 치수 어떻게 검도하는지도 좀 설명을 드렸고, 그죠? 그리고 치수가 분명히 이렇게 복, 이렇게 좁은 공간에 이런 여러 가지 그림이 형상이 있을 때 치수를 주면 반드시 겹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러면 저는 그 겹치는 부분들을 그대로 안 두고 좀 뭔가 이 분해를 해서 조금 더 이게 도면에 이렇게 가까이 붙이는 편이에요. 어, 뭐 이렇게, 어, 이렇게도 좀 표현 다 했죠. 네, 그렇게 좀 해주시면 도면 좀, 이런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중심선에 같이 있는 거니까 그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있는 거, 어, 이번 시간은, 네, 이번 시간, 이번 시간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